정말 놀라운 미래의 전기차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지금 소개할 모델은 바로 현대가 자랑하는 혁신적인 전기차 아이오닉 오입니다. 단순히 전기차라는 이름에 머무르지 않고 디자인, 기술력, 그리고 사용자 경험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이죠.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지금, 이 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그 자체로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함께 이 특별한 차량의 모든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아이오닉 오의 첫인상은 미래적인 동시에 단순하고 깔끔한 선을 강조합니다. 전통적인 세단의 디자인을 바탕으로 하지만 각진 형태와 유려한 곡선을 절묘하게 조합해 독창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픽셀형 엘이디 헤드램프로 강렬한 아이덴티티를 드러내며 현대의 로고가 중앙에 배치되어 마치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문장을 보는 듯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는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고, 측면에서 보면 긴 휠베이스와 낮은 루프라인이 고급스러운 세단의 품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미래적인 픽셀 테일램프가 인상적이며 전기차 특유의 매끄럽고 조용한 이미지가 잘 녹아 있습니다. 색상 또한 최신 트렌드에 맞춘 메탈릭 톤과 매트 피니시까지 선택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봅시다. 아이오닉 오는 현대의 최신 전기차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하며 일 회 충전 시 주행 거리는 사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합니다. 전기차의 핵심은 배터리와 모터의 조화인데, 이 모델은 고효율 배터리 팩과 강력한 듀얼 모터 시스템을 탑재하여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초대에 도달할 수 있는 폭발적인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빠른 속도에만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정교한 주행 안정성과 서스펜션 세팅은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모든 상황에서 안정적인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또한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일상에서 충전 스트레스가 크게 줄어듭니다. 전기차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부분이 바로 이러한 편리함과 실용성입니다. 실내 공간은 마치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도어를 열고 들어서는 순간 느껴지는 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거실이라는 인상입니다. 넓고 평평한 바닥 구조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극대화되었고, 대시보드는 미래지향적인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터치 컨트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앞에는 풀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이어져 있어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한눈에 제공합니다. 또한 증강현실 에이치유디가 장착되어 도로 위에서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눈앞에 펼쳐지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안전하고 편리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편안함 역시 놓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시트는 고급 친환경 소재로 마감되었으며 reclining 기능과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하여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에스유브이에 버금가는 여유로움을 제공하며 전기차 플랫폼 특유의 평평한 바닥 구조가 넓은 legroom을 확보합니다. 가족과 함께 하는 장거리 여행이나 비즈니스 이동에도 부족함이 없죠. 또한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와 고급 사운드 시스템은 실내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가격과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아이오닉 오의 기본 가격은 약 오천만 원대에서 시작해 옵션과 사양에 따라 육천만 원 후반까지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물론 이는 전기차 보조금 제도와 국가별 정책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단순히 가격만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가치입니다. 첨단 기술, 넓은 실내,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미래를 향한 전동화 비전까지 고려한다면 아이오닉 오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장기적으로 유지비가 낮고 친환경적인 이점까지 포함하면 가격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모델임이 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대 아이오닉 오는 단순히 전기차가 아니라 현대자동차가 그리는 미래의 비전을 담은 작품입니다. 외관은 미래적이고 세련되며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이고 실내는 안락하면서도 첨단 기술이 녹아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까지 합리적으로 책정되어 있어 많은 소비자들에게 현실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앞으로의 자동차에서 혁신과 편리함, 그리고 미래적인 감각을 원한다면 현대 아이오닉 오는 분명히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미래의 생활 방식을 제시하는 진정한 동반자이자 혁신의 상징입니다.